<laughs> 원래 저희가 굉장히 파워풀한 밴드 사운드로 항상 공연을 하다가 <laughs> 이제 어쿠스틱으로는 사실 처음이에요. 그래서 이 사운드 조절을 어떻게 해야 할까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오늘은 좀 잔잔한 분위기로 <laughs> 준비를 해봤는데 제 공연은 원래 굉장히 <laughs> 파워풀하고 많이 <laughs> 뛰어놀 수 있는 공연이라는 걸 한번 참고해 주시고 네, 나머지 곡도 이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도라는 곡이고요. 개인적으로는 제주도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곡이라고 생각하는 곡입니다. 파도라는 곡을 또 어쿠스틱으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. 넌 밀려 들어와 날 덮쳐도 좋아. 더 세게 껴안아 저 너머로 가자. 네 눈은 파랗지 않던데 왜 그리도 바다와 같은지. 넌 절대 얼지 않을 것 같아. 다음 생에도 그대로일 것 같아. 난 정말 수영은 잘 못해. 내 몸만 나가 놓지를 못해. 무거운 과거는 날 바닥으로 끌고 가. 서서히 떨어지는 순간 너는 나를 건져 올려서 저 못으로 데려가줬어. 너 밀려 들어와 날 덮쳐도 좋아. 숨이 막히다 이대로 죽어도 좋아. 더 세게 껴안아 저 너머로 가자. 몸을 뒤섞어 우린 물거품이 되자. 휘몰아치는 너 휘청이는 나, 난 네가 되어 그 속에 아주 잠겨버려.
너는 내가 되고 한 몸이 되어서 흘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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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은 너만고 연약해. 네 얼굴도 바로 보질 못해. 양팔을 벌려도 널 안긴 부족하지만 내 얼굴을 감싸 안으며 이게 사랑이라 알려주면 그걸로 너에게 날 바칠 이유가 되네. 이대로 죽어도 좋아. 더 세게 껴안아 저 너머로 가자. 몸을 뒤섞다 우리 물거품이 되자.